애플 모바일 기기를 한 방에 먹통으로 만들 수 있는 버그가 발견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기기 날짜를 수동으로 1970년 5월 이전으로 설정하고 재부팅하면 애플 마크만 나타나고 제대로 부팅이 되지 않습니다. 애플 측은 이와 같은 문제점을 인정하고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iOS 기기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将一台内置 iOS 9.1系统电脑到1970年手机重启后，果然成
기자가 아이폰 6의 날짜를 수동으로 1970년 1월 1일로 설정하고 재부팅하니 기기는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
这样的情况，苹果店的显然 见怪不怪。
이런 상황을 많이 접했다는 듯이 애플 애프터 서비스 센터의 직원은 아무렇지 않게 휴대폰을 접수했습니다.
这两天都是这个问题。
서비스 센터 직원이 고장난 아이폰의 배터리를 뽑았습니다.
他把10分钟后，店员将手机交并说8个小时后，手机就会自 动专家介绍，苹果的这一类似微软。
10분 후 기자에게 아이폰을 돌려주며 8시간 뒤 휴대폰이 정상 작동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전문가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밀레니엄 버그와 유사한 문제라고 설명했습니다.
苹果 iPhone 它是后来才有，就前几年才发布的这样一个产品。你映射到1970年，就是有可能会引发这个软件的这个缺陷，造成它这个假死机啊，或者是锁死啊这样一个情况。但是呢，它不属于软件这个安全漏洞，所以它不会引起这个信息的泄露。